가끔은 비가 오면 좋겠어. 노란 비 옷을 입고 싶은 걸. 가끔은 늦게 자면 좋겠어. 좀 더 많이 놀 수 있잖아. 하지만 비가 오지 않아도 밤하늘에 별빛 총총 반짝여도 그런 것쯤 얼마든지 내 맘대로 해도 좋아. 공룡을 구하자. 화성에도 가보자. 원한다면 하루쯤은 치타도 될 수 있어. 용기를 내 부끄러워하지 마. 사람은 저마다 똑똑하니까 마음껏 웃어 슬퍼할 필요 없어. 내일은 또다시 태양이 뜰 테니까.
여러분, 내일 모레부터 방학이 시작돼요. 그래서 오늘 숙제는 이번 학기 동안 가장 기억에 남았던 일을 글짓기에 오는 거예요. 다들 알겠죠?
네! 아, 방학이 코앞인데 무슨 글짓기 숙제야.
그러게, 난 글 쓰는 게 제일 싫은데.
엘비수, 그럼 우리 숙제 같이 하자, 응?
아, 그럴까?
<laughs>
너희들 같이 숙제하려고? 남자애들이란.
왜? 그러면 안 돼?
너희들 맨날 서로 숙제 베끼잖아. 글짓기 숙제는 그렇게 안 될걸.
상관 마. 누가 너랑 같이 하자고 그랬냐? 우리 남자들끼리만 할 거라고. 하여간 반장 말 얄밉게 하는 건 알아줘야 해.
한 학기 동안 제일 기억나는 일이라니. 막상 쓰려고 하니까 하나도 기억이 안 나네. 오타, 너 뭐 생각나는 일 없냐?
나는 산에 놀러 갔을 때가 제일 재미있었어.
안 돼! 오타곤 오지 마! 오타곤, 오타곤 이제 그만해!
이씨, 너 자꾸 그러면 나도 가만히 있지 않는다.
너만 고구마 먹었냐? 당해봐라!
아, 그때 정말 좋았을 리가 없잖아. 그때를 생각만 해도 아직도 냄새가 나는 것 같다고.
아, 맞아. 운동회 때가 생각이 나네.
아, 오타구는 도대체 어디로 간 거야? 오타구! 우리 반은 망했다.
거봐, 안 온다고 했지.
뭐야, 넌 운동복도 안 입고. 운동복도 안 입고.
할 수 없다. 엘비스, 네가 나가야겠다.
아, 난 달리기 싫은데.
준비.
우와, 엘비스가 1등으로 출발했어. 야, 엘비스, 왜 거기까지밖에 기억이 안 나는 거야? 너 결국은 중간에 자빠져서 꼴등하고 울면서 집에 왔던 거는 기억 안 나?
치, 그런 것까지 다 기억할 필요 없잖아. 그럼 넌 뭐가 기억나는데?
나는 명탐정 우비의 활약상이 기억나는군. 뭔가 이상하지 않아? 생각해봐. 전봇대에 부딪힌 것도 아니고 빈혈도 아닌데 꽃님이는 왜 갑자기 쓰러진 걸까?
글쎄.
아무래도 이 사건은 천재적인 두뇌를 자랑하는 명탐정 나 우비가 나설 수밖에 없겠군. 범인은 의외로 가까운 곳에 있을지도 모른다고. 첫 번째 목격자인 엘비스를 찾아가 보자. 모두 날 따라와. 엘비스!
꼭 이런 곳에서 얘기해야 돼. 난 잘못 없어.
그게 누군데?
그게...
오타 말이 사실이라면 엘비스, 네가 의심스러워.
야, 난 아니야. 난 아니라고.
나도 아니야.
아니라고.
사건을 종합해보면 사건 시간은 7시 40분경, 사건 장소는 문방구 앞. 목격자들의 진술에 따르면 사건은 오타가 해피를 안고 가고 엘비스가 나타난 아주 짧은 시간 동안 이루어졌어. 범인은 바로 너!
네 엉터리 추리로 나만 의심받았잖아.
놔줘, 엘비스!
고구마 호빵에 나왔다는
뱃살, 넌 글짓기 숙제 뭘로 할 거야?
<laughs> 재미있는 일이 하나 있긴 있었지.